다섯 번 정도 왔었으면 되게 친숙한,
<laughs> 어, 어, 누구신지 간단하게 소개 가능하실까요?
어, 뭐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이 친구는 이제 아이에프비 프로 동기라고 해야 되나?
음. 어, <laughs> 좀, 어, 언제 따셨어요?
칠월 이십팔일 날 떴습니다.
선배 아니에요? 계열생.
아니, 같은 애니까.
<laughs> 아, 같은 애니까.
같은 애니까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.
네. 안녕하세요. 아이에프비 프로 조신현입니다.
어, 야.
네.
근데 프로 조진현 선수긴 한데 그 앞에가 또 타이틀이 좀 달라.
아, 그래요? 어떤 타이틀?
그 세 글자가 붙어.
아, 설마 그 단어?
어, 어, 내추럴, 그래서 내추럴로 또 최연소, 최연소죠.
<laughs> 내추럴 선수시군요. 야.
네, 맞습니다.
어, 최연소로.
그 저도 나이 듣고 깜짝 놀랐는데 몇 년생이시죠?
지금 공이 년생입니다.
아,
공이 년생이 그때 월드컵 아니에요? 나이도 어리지만 굉장히 난 대단하다고 느껴지고 또 앞으로 있어서 또, 또 내 나이 정도 됐, 될 때면 또 완전 유망주로 활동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같이 한번 운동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, 왜냐면 은퇴했을 때 이제 또 아는 척 해야 되기 때문에.
음. 음. 야. 음. 미리 약간 좀 친분을 쌓아두는? <laughs> 잘 될 수 있으니까. <laughs>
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그냥 팔 운동.
아, 음.
네.
그냥 편, 편하게 해도 돼요, 편하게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냥 운동한다 생각하고.
하지만 강민이 형을 보면 편하지 않죠?
<laughs> 아, 긴장됩니다.
어, 아, 아까부터 계속 긴장되신다고.
네.
왜, 왜?
그러니까, 음.
아, 저 너무 오랜 팬이어가지고 원래 삼 연패 하셨을 때, 네, 그때 그거 보면서 계속
어.
아,
꿈을 키워왔어가지고. <laughs>
삼 연패. 그때 나도 스물아홉, 스물아홉이었는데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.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얘기하면서 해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혹시 몇 킬로까지 올라가신가요? <laughs>
예전에는 되게 팔 운동을 무겁게 했었는데 조금 중량보다는 내가 이 여비형을 보고
네.
음.
여비형이 중량 그렇게 많이 안 하거든, 팔 운동.
음, 음.
좀 통제성 운동을 더 많이 하는,
어,
음.
가동 범위나 이런 고립, 반동 안 하고, 신인은 운동할 때 살짝 어깨 써서 수축을 좀 더 더 많이 하고 손목을 살짝 뒤로 젖혀서 전완을 안 쓰려고.
어, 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바벨 컬 할 때 나도 그렇게 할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관절 하나만 써가지고 최대한. 근데 무거워지면은 조금씩 어깨 개입되는 거야.
열, 하나, 둘, 셋.
둘, 셋, 넷.
잘하네.
아, 최대한 따라볼, 따라해보려고 했는데 <laughs> 어, 힘듭니다. <laughs> 저 원래 유튜브로 운동을 배워가지고. <laughs>
어, 어느 분 영상 보면서 배우셨어요?
아, 처음에 김강민 선수님. <laughs> 아, 예.
처음.
맞습니다.
아, 근데 뭐 다 보겠지. 뭐
예, 다 봤습니다.
음.
사 종 세트 다 보겠지.
<laughs>
<laughs> 사 종 세트.
근데 김강민 선수님 방식이 조금 더 힘듭니다. <laughs> 그 다른 방식들은 속도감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빠른 느낌이 있는데 김강민 선수님 영상을 보면은 되게 천천히 내려가시잖아요.
음, 맞아. 그러니까 나는 최대한 그 느끼려고 하고, 그러니까 네거티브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신장 수축을 더 많이 생각을 하고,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동작을 더 좀 힘들게 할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는 것 같아. 어, 나는 이게 막 무게를 몇 킬로까지 뭐 하고 싶다, 뭐 개수를 뭐 더 하고 싶다 이런 생각보다는 하나를 하더라도 내가 지금 운동한 부위를 어떻게 하면 상처를 낼 수 있을까.
음.
근데 이게 선수마다 조금씩 내 방법이 정답은 아닌데, 나도 이제 여러 가지 하다가 내가 잘 맞다고 생각하는 걸 찾은 거 같아.
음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고개를 살짝 숙여서 하시는데 혹시 이유가 있으시면?
그러니까 몸을 좀 내릴 때, 그러니까 이렇게 들라고 안 하려고 이제 거기서 내려.
아, 따라하겠습니다.
음.
그러니까 다리에도 좀 힘을 주고 있고,
<laughs>
음.
반동을 최대한 없애려고. 셋, 넷, 후. 아, 힘 좋네.
아, 최대한 따라하려고 해봤는데. <laughs>
근데 어느 정도는 좀 반동 쓰면서 마지막에는 해줄 필요도 있는 것 같아.
음. 음.
나도 이제 바벨 컬 할 때 실수했던 게 많이 벌려서 했었거든, 나중에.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무거우니까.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때는 팔이 장두가 데미지가 많이 가니까 좋아 보이는데 포즈 취했을 때 그 피크가 좀 약한.
네. 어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오케이.
우와.
우리 센터 마지막으로 온 게 언제야?
어, 네, 프로퀄리 뛰기 전에 왔던 것 같아요. 한 이, 칠월 이십일일 정도.
어.
아, 칠월?
예.
어, 한번 보신 적 없으세요?
그 운동하고 계셔가지고.
아,
예.
상태가 어때 보였어? 칠월 달이면은
그래서 말을 못 거신 거 아니에요?
칠월 달이 상태가 많이 안 좋았을 텐데.
<laughs>
솔직히 말해도 <laughs> 무서웠어요.
아, 나 시합 준비할 때 일일 공복도 온 사람이 내 거 에어팟 빼가지고
에? 에?
이게 끼고 있으니까 안 들리잖아.
네네.
에어팟을 뺀 거 뒤에서 자, 자기 그 사진 찍어달라고.
아, 진짜요?
나도 모르게 오 초 동안 쳐다보게 됐거든.
음,
이게 뭐지? 순간.
용감하신 분들이 많구나.
옛날에 제, 아, 재현이도 계단 타고 있는데 내려오라 할 때 사진 찍어달라고.
아, 진짜요? 와, 얼굴 엄청 빨개지셨을 것 같은데.
보라색 뜬다는데 보라색? 아, 근데 너무 진짜 순수한 마음이 보였어.
아, 그쵸. 뭐 일부러 하셨을까요?
그러니까 나 이제 가야 돼.
음, 음.
일일공 끝났어.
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.
아홉, 이야, 여섯, 일곱, 여덟. 친구들 중에서 몸 제일 좋지.
어제 제 친구들 중에서는
어, 그래서 솔직히 스물세 살 아이브이 프로면은 그러니까
<laughs> 그러니까.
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여섯, 일곱, 여덟.
조신현 선수는 그러면 계속 클피로 나가실 거예요?
예, 일단 계속 클피로 나갈 것 같습니다.
음, 형님은요?
저요? 저도 아직 모르겠어요. <laughs> 지금까지는 아직 오픈으로.
오픈.
형은 사실 시합 뛰면서 이게 남들 들으면 좀 재수없게 들릴 수도 있는데 맨날 좋은 성적만 받아가지고
예. 네.
한번 서보고 싶어. 내가 얼마나 비교가 되는지. 어.
음.
음.
그리고 그래서 한번 사진 찍기라도.
<laughs> 사진.
아주 마음이 아플 것 같긴 한데 뒤에 서 있으면. 그리고 그래야 내가 조금 이런 동기를 받을 거야. 아, 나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. 뭐. 근데 뭔가 오픈대회 뛰면 조금 마음 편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아직까지 뭐 이렇게 기록을 세운 사람이 없다 보니까 조금 마음이 그래도 이렇게 준비하지 않을까.
음. 음.
그래서 내가 막 이 일로 재팬 나가. 그러면 여비 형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.
그쵸, 그쵸.
아, 여비 형부터 잘해야지. 여비 형 나 졌으니까.
아, <laughs> 아, 그쵸.
<laughs>
어.
너가 봤을 때 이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 우리 네 명 있잖아.
예. 예.
네 명에서 순위를 매기자고 하자면 몸으로
어, 근데 이 종목, 종목이 이제
바디빌딩으로 봤을 때,
아, 보디빌딩.
아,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렵겠다. 그러면 애들마다의 장점.
장성 선수는 팔, 예.
팔, 팔 빼면 아무것도 없고.
아, <laughs> 아, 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 박지현 선수님은 하체, 예, 조금
다리 그치.
음.
어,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이제 좀 강도가 예, 잘 나오는 것 같아서.
맞아.
그리고 김건 선수님은 등이 예, 일 번을 펼쳤을 때 되게 넓어가지고
아, 맞아. 맞아, 맞아.
음.
딱, 딱 잘 맞네.
강민이 형은요?
밸런스가 좋으십니다.
<laughs>
보디빌딩 <laughs> 적합하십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솔직히 뭐 우리 넷 보면은 성, 성적으로는 재훈이가 제일 좋지. 아, 좀 있으면 서른다섯이야. 충격이다 진짜.
사십까지, 마흔까지 한다고 하면 거의 오 년 남았네요.
어? 아니, 계속 할, 하, 운동 계속 할 것 같은데 퇴보되는 것까지는
음. 음.
보이고 싶지가 않은.
음.
그러니까 계속 뭔가 좋아지는 데까지 하고, 근데 딱 나이 서른 대가 가장 좋아지는 것 같아.
음.
서른에서 삼십 대 중반?
음.
신혜 같은 친구는 이제 서른 되면 잘못될 수도 있는 거지. 어, 지금 막 클피한다고 하잖아. 오픈 뛰고 있을 수 있어.
음. 음. 어.
<laughs> 아, 내가 이십 대 때는 몸이 막 좋아지는 걸 잘 못 느꼈어. 냉정하게 지금이랑 비교, 지금 친구들이랑 비교해봐도 그때 막 내가 뭐가 탁 특출나게 뭔가 뭔가 몸이 좋았다 이거보다는 그냥 먹는 거를 잘 참았다.
어,
음.
먹는 거. 형은 안 먹는 걸 잘했거든. 그냥.
음,
그래서 이거를 올리는 게 너무 힘들었어. 계속 토하고 막 이 알람 맞춰놓고 먹고 막 속 안 좋아가지고 토하고 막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형이 진짜 이십 대 때는 수업 삼백 개 이하를 한 적이 없거든.
삼백 개.
어, 그냥 그게 나는 그게 내가 그때도 제일 많이 한 거지만 열여섯 시간씩 해야 뭔가 이런 성취감이 있었어. 근데 그때는 막 이렇게 서 있어도 안 힘들었거든. 근데 요즘은 서 있으면은 발바닥이 진짜 <laughs> 옷 갈아입는 거, 양말 신는 거, 그 바디워시 하면서 타올로 닦는 거.
음.
승철이 형 대단한 거야.
하나, 둘, 셋, 넷, 여덟, 아홉, 스물.
둘, 셋, 넷. 힘이 진짜 좋다.
와.
스물세 살 때. 내 생각이 안 나. 내 스물세 살 때 보여주려고 했는데.
아, 스물세 살 때?
Hanging leg raise 오백 개씩 할 때. 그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.
유산소도 형님 예전에 엄청 막 한 시간 넘게 두 시간 탔다고 하시지 않았어요?
유산소?
네.
여섯 시간씩 탔어. 근데 그때 내 머릿속에 순수한 마음으로 떡으로 나갈 바에는 왜?
음. 말려서?
어?
<laughs>
어, 그냥 말려서 근육의 그런 다이어트 강도를 보여줘야 된다.
음.
그리고 운동을 그렇게 배웠어, 난 처음. 다이어트가 다 돼 있는 상태에서 근육 부피, 부피를 봐라.
음.
완전 골아서 녹아서 방울토마토 먹으면 무슨 경량급이 방울토마토 먹냐고.
<laughs> 아, 그래? 그럼 경량급은 뭘 먹어야 되는 거야?
그때? 그때 뭐 그냥 무염, 무탄.
야, 무염무탄.
신현이는 나중에 최종 목표가 뭐야?
어, 저 올림피아 나가보는 게 목표입니다.
성적 있을 거 아니야.
어, 일단은 지금 내치, 내추럴을 좀 지향하고 있어서 그 성적이라기보다는 그 올림피아 나오고 싶습니다.
어. 아, 그 내추럴 지향 마음 바뀌면 형한테 연락하고.
좋은 거 주십니까? 좋은 거 주십니까?
아, 그런가? 너무 나쁜 거 알려.
형, 형님은 몇 살까지 내추럴로 하셨었어요?
형 스물다섯.
스물다섯? 음. 몇 살?
그 다섯 살 겨울.
연말 크리스마스 선물로 몸에.
그러니까 나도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어, 투명하게 만약에 분간대에 있는 시합이 있었더라고 하면 나도 그 당시의 생각은 이 친구랑 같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. 음. 조금 더.
근데 그때는 뭔가 나만 불합리하게 시합 나가는 기분?
아, 그때 약간 좀 분위기가 그랬고 상황도 그랬나요?
아니, 그러니까 딱 봐도 진짠가? 뭔가 이런.
음.
근데 알고 보니까 그 당시 다 아니었어. 그러니까 너도 나도 다 내추럴이라고 할, 할 때야.
근데 음. 아, 그럼 도핑 자체를 안 했나요?
사실 도핑을 할 수가 없었고, 왜냐면 비용이 너무 비싸기도 하고 도핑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많고.
아, 음,
그러니까 뭐 나로 따지면 내가 케어하거나 나도 휴직일 때 내가 내추럴이라고 말하는 거 똑같지. 근데 나는 그때부터 나는 스물다섯 살 그때부터 쓴다고 얘기했어.
음.
근데 그 당시에는 뭔가 형한테 너 내추럴이지 뭐 이런 거. <laughs> 아닌데? 근데 그거 하나를 지금 생각해보면 잘한 것 같아. 그 당시에는 조금 이상하게 봤을 수도 있는데 뭔가 굳이 이걸 내가 거짓말해야 되나라는. 그러니까 뭔가 이 노템전인데 다 나 빼고 다 아이템이 있는. <laughs>
알고 보니 풀템전이었어요. <laughs>
셋, 넷, 다섯, 여섯, 둘, 셋, 넷,
다섯, 여섯, 일곱,
우와.
신이가 나 언제부터 알았어?
제가 고삼 때 알았어요.
아, 난 진짜 고등학생들한테 연락 많이 오는 것 같아.
뭐, 뭐라고 연락이 와요?
뭐 맞짱 뜨자고 하는 애도 있고, 뭐 팔씨름 하자고 하는 애도 있고.
<laughs> 맞아?
그러니까 그게 장난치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딱 봐도 학생이잖아.
음, 음,
근데 중학생은 아니야. 그러니까 고등학생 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.
음,
그걸 맨날 내가 느껴. 유튜브 댓글 봐봐. 최근에 직원이랑 마사지 받으러 갔는데
음, 음.
갑자기 택시가 유턴을 엄청 그 드리프트 하듯이 어, 딱 해가지고 창문 열더니 진짜 딱 할아버지셨거든.
<laughs> 진짜. 어, 멋있다고.
딱 이러면서 아, 저렇게 연령 있으신 분들 보시는구나.
이 정도면 인천 시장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시장 나가야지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아우.
예, 다섯.
이렇게?
오, 어때요? 오늘 좋은 시간 보내셨나요?
예, 너무 꿈 같은 일입니다.
어.
<laughs>
아, 뜨겁게 다리 같은 거 있어야 되는데.
아, 하체도 괜찮지 않으세요?
하체 잘하던데?
아, 큰일 났죠. <laughs>
오늘 간단하게 소감?
제가 존경하는 이제 선수님이랑 이제 운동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, 어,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
뭔가 밥 사준 느낌이야.
<laughs>
뭔가 한번 만나보고 싶었거든. 이런 친구들 나중에 피트니스 문화에서 엄청 큰 기여를 할 친구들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운동할 시간이 있으면은, 그리고 알고 지내면 뭐 도움 줄 수 있는 거 도움 주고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음.
음. 음.
컨텐츠를 갖게 되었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했어.
고생하셨습니다.